그림은 씨오투의 상평형 그림을, 표는 씨오투의 안전한 상을 온도와 압력에 따라서 나타낸 것이다. 피원과 피투는 십보다 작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 보기에서 인대를 고른 것은, 네, 먼저 그림은 씨오투의 상평형 그림을 나타낸 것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가로축은 온도, 온도가 기준이 마이너스 오십육 점 육 도씨, 압력은 오 점 일 기압을, 어, 기준으로 해서 이 삼중점이 있고요. 네, 이걸 기준으로 이제 표를 보면은 피원과 피투 압력 두 가지가 나와 있고요. 피원일 때는 티원은 기체가 되고요. 티투는 액체와 기체가 혼재한다라고 했어요. 네, 그러면은 액체하고 기체가 같이 있는 곳은 어디죠? 맞습니다. 네, 여기 이쪽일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기체, 티원이 기체다 라고 하면은 온도가 이 위에 여기 영역일 거고요. 네, 그 다음에 피투를 본다면 티원일 때 액체하고 기체로 존재를 하고요. 피투와 티원일 때 액체와 기체로 존재를 하고 티투일 때 고체와 액체로 존재를 한다. 그러면은 티원보다 티투가 온도가 더 낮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죠? 네, 그 다음에 피원하고 피투도 이제 봐야 되는데 누구의 기압이 더 높다? 네, 피원의 기압이 더 어떻다? 네, 낮다라고 봐야 돼요. 기체는 압력이 낮을수록, 그 다음에 온도는 높을수록 기체의 상태에 가깝게 있죠. 그래서 이걸 바탕으로 네, 해석을 볼게요. 네, 기역 티원은 티투보다 높다라고 했어요. 그죠? 아까 그랬죠? 자, 티원이 티투보다 어떤 상태다? 기체, 액체, 기체 이렇게 돼 있는 거 보니까 온도는 티원이 더 높다. 네, 그래서 기역 맞고요. 니은 피원은 오 점 일 기압보다 낮다. 자, 오 점 일 기압보다 낮게 되면은 상이 어떻게 됩니까? 네, 여기 피원이 영역이 여기가 되는데 오십 마이너스 오십육 도씨 이하로 들어가고 압력은 오 점 일 기압보다 한참 높, 낮아야 되는데 이때는 뭐가 기-, 가능하지가 않으냐면은 액체 상태가 가능하지가 않아요. 그쵸? 그래서 니은은 틀렸습니다. 디귿 씨오투의 녹는 점은 피원 에이티엠에서 피투 에이티엠에서보다 높다라고 했어요. 네, 아까 피투하고 피원 그 비교했을 때 피투가 피원보다 압력이 높은 상태라고 했어요. 그죠? 그러면은 녹는 점은 당연히 어디가 더 높습니까? 네, 피투가 더 높아야 됩니다. 그래서 디귿도 틀렸네요. 정답은 기역 만드는 일 번입니다.